동동이 눈 떴어. 아빠, 동동이 눈 떴어.
동동이 잘 보고 있어. 복실이 산책시키고 올게.
복실아, 새끼 두고 어떻게 왔어? 갈라 그래? 일로 와.
그렇게 아주 밑에 거는 너무 밑에 거는 뜯지 마라. 이거는 샜어. 그거하고 이제 고추하고 양파만 하나 있으면 되니까. 만들어 줄게요, 한번.
안 삐뚤어지지 않았어?
아, 괜찮아요.
어. 에, 너네 병아리 갖고 와봐. 기념, 기념사진 찍게.
아, 잘한데.
옳지, 옳지.
하나, 둘, 아, 포커스. 자, 하나, 둘. 됐다.
동동아, 에, 복실이, 동동이, 동동이 안 가져가, 복실아. 동동이 안 가져가. <laughs> 엄마, 엄마. 동동이야, 어, 안 가져가. 가자, 가자, 가자. 동동이 가져가자. 이거 동동이 깨문다. 가자, 가자.
이천팔 년부터 구상한 작품이다. 이천구 년 대본을 완성했는데.
수컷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거대한 교미로
야, 이거 다.
이 경쟁을 통해.
아, 보였는데!
아,
오케이, 오!
교체된 임세 전 우리은행 교수는 사무이사를 맡으면서 민주당은 새롭게 나서기로 한다는 성격입니다.
세상에.
어제까지도 외교관이 정해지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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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리 가. 가.
소다.
음, 맛있다.
곰치가 왜 곰치인지 알아? 너? 응?
아니요.
나도 모르는데.
곰치가 잘 먹는 곰치.
곰치 아닌데. <laughs>
나 잊어버렸어.
곰이, 곰이.
고민.
곰이 잘 먹는 취나물이라 곰치라 했다고. <laughs>
피난 가셨어요? 피난 갈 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파서는 집에서 보통 아파서 아파가지고 가는데 밤에, 밤에만 가고 낮에는 어디 숨어야 된다고. 내가 죽으면 못 가고 살면 내가 이제 들어간다고 그랬, 그랬거든. 물 내려가는 골짜기인데 그 위에 집이 하나 조그만 막사리 집이 있는데 사람이 가득 찼어. 부엌에 마구간에 뭐 사랑방, 안방, 웃방에 막. 그래서 좀 들어가자니까 못 들어온다는 거요. 그냥 무조건 들어가서 들어가서 그 물 앞에 올라앉아서 나무 물 앞에 어쩔 수 없잖아. 이제 춥긴 하고.
세상에 밥도를 해서 먹으면서 밥을 먹으라는 소리도 안 하고 밥 좀 달라고 그래도 안 줘. 막 폭격을 하더라고. 그래서 어디로 모두 가더라고. 그래서 어디로 가냐니까 그 다리 밑에다가 통나무를 좀 찍어다가 칵 꺼내놓고서 다리 밑에다 놓고서는 거기다가 이불을 이렇게 깔고서는 거기 모두 두루놓 알터구만. 한, 아주 한 다리 밑에 안 알아. 그 나도 거기 가서 이제 자리가 있길래 나도 거기 가서 이제 뭐 한없이 있었지. 물이 먹고 싶어가지고 이불을 까는 걸 이렇게 이렇게 그 소살깨피를 이렇게 치우니까 물이 내려가는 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런 양갱이를 가지고 물을 퍼가지고 먹고서 땀이 확 났어. 확 나가지고 정신이 그 다음에 이제 좀 들어왔어. 정신이 들어가지고서 한없이 있었어. 있더라니까 우리 아버지가 왔어. 너 어떻게 이제 걸어 다닐 수 있냐? 그래서 못 걸어 다녀요. 걸지도 못해요. 또 가자 그래. 가자 그래도 못 간다 그래서 뭐 아버지만 가고 나는 이제 이미 죽을 사람이니까 그렇게 가시라고. 산 사람이나 살아야지. 죽은 사람 기다리다가 괜히 오고 가지도 못하잖아. 그래 가라니까 아버지가 그냥 가만히 앉았더니 그냥 일어서서 가더라. 그때 이제 아버지 떨어졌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다 또 가다가 그 소리가 내리 이제 이것도 뒤집어 쓰고 이러고 나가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 뭐 후퇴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에 뭐 난리가 나가. 그 사람들은 날 못 보지. 나는 그 사람들을 보지만 보니까 싸대기 눈이 있잖아. 그게 막 보더라고. 그래서 뒤집어 쓰고선 그냥 그때 또 아파. 또 아파가지고 또 거기서 알아서 거기서 또 알아서 그다음에 집을 다 불을 싸놔 미군이 불을 싸놔가지고 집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이렇게 담을 밑에다가 가마를 걸고 군인들이 들어가는 사람 밥해 먹고 나가는 사람 밥해 먹고 그래도구만. 그래서 거기서 밥을 해 먹는 걸 보고선 아, 밥해 먹고 싶은 거야. 조금 퍼다가 주더라고. 저기 거기에 있는데 그 있던데 거기에 건주 다 왔는데 그 발이 발목이 부러지고 걸음을 못 걷겠는 거야. 그 빈집에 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정아버지가 또 와서 아. 아버지가 와가지고선 어디 가서 침쟁이를 데려와서 침을 맞으니까 아, 훨씬 낫더라고. 또 가자 그래. 가자 그래도 못 간다 그래서 뭐 아버지만 가고 나는 이제 이미 죽을 사람이니까 그렇게 가시라고. 그렇게 가라니까 아버지가 그냥 가만히 앉았더니 그냥 일어서서 가더라고. 그때 이제 아버지 떨어졌어. 떨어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걸 해준다면.
여기서 조금만 더 금강산이건만 아무 말 못하고 돌아섰네. 산도 말이 없었네. 구름 바다에 배를 띄워 종을 올리고 싶다. 구름이 제멋에 흩어지니 배는 못 띄우겠다. 고개만 숙이고 살았던가.